팔자타령보다는 그렇게 척박한 땅에서도 농사를 지으면서 사는 그런 모자들처럼 우리들은 주어진 환경에 좀 환경을 좀 극복해가면서 자그마한 것에서도 이제 만족을 하고 그렇게 살다 보면 그게 바로 이제 복 짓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보통 이제 호박이 넝쿨채 굴러 들어온다 그래요. 근데 그럴 일 없습니다. 넝쿨채 들어오는 복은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는 복도 없고요. 반드시 지어야만 들어오는 겁니다. 또 보통 이제 농사를 지려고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우리 인터뷰에서도 제가 몇 번을 얘기를 했었는데, 농사를 지으려면 밭이 있어야 되듯이, 논밭이 있어야 되듯이, 복도 농사를 지으려면, 복농사를 지으려면 복밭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복밭 있습니까? 응? 복밭 있으세요? 오늘 제가 이제 복밭을 여러분들에게 무상으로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양껏 농사 지을 수 있는 양껏 달라는 대로 다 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시설에 봉사활동을 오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사람이 많고 적고를 관계없이 다들 오라 그럽니다. 보통들 그래요. 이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보면 이제 뭐 기업이나 이런 데서 단체로 이제 봉사활동을 온다 그래요. 한 번은 모 기업에서 봉사활동을 오겠다 그래요. 이렇게 몇 명이나 올라오고 그러냐 그랬더니 150명이 온대요. 우리 그 양로원 요양원 다 합해도 어르신들이 한 100여 분밖에 안 계시거든요. 근데 150명이 와서 뭐를 해? 그래도 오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오라 그래서 앞으로 이것을 봉사활동을 계획하는 사람이 그래 하지 마라. 그래서 일러줬습니다. 울산에 있는 각 시설에 전화를 해서 봉사활동을 가려고 하는데 몇 명이 필요하냐. 그렇게 하면 150명이 예를 들어서 10개 시설에 나눠서 갔다. 그러면 뭐 5명 가는 데도 있고 10명 가는 데도 있고 뭐 수명 가는 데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날은 그 회사가 울산 시내 사회복지시설에 전체를 다 들어가서 봉사활동을 한 날이에요. 이 멋지지 않느냐.
그래서 계속 가르쳐 놨더니만 그 다음부터 곧잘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봉사활동을 오는 사람들에게 끝나고 갈 때 잠깐 좀 남으라 그래가지고 마무리는 확실하게 해서 보내야죠. 그게 이제 가르치는 입장에서 가르친다기보다 이제 일러주는 입장에서 그분들에게 제가 얘기를 합니다. 오늘 봉사활동 열심히 많이 하셨습니까? 그러면 예, 그죠. 건방진 놈이 아니고요. <laughs> 건방진 소리 하지 마라. 그러죠. 무엇을 봉사를 했느냐? 방금 여러분에게 물었듯이 농사를 지으려면 전답이 있어야 되고 복농사 지으려면 복밭이 있어야 되는데 당신도 복밭이 있어? <laughs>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여러분에게 복밭이 되드렸는데 무슨 봉사를 했단 말이냐? 당신들이 복을 받으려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복을 지은 거란 말이야. 오늘 처음 왔으면 이제 씨앗을 뿌린 것에 불과하다. 그런데 무슨 건방지게 봉사를 했다고 생각을 하느냐? 오히려 거꾸로 복밭이 되어준 할머니 할아버지들께 고맙다고 큰 절하고 가라. 그럼 좀 찔리겠죠? <laughs> 이치가 그런 겁니다. 그래서 동아리라고도 흔히들 말하는데 저희 원각선원에서는 작목반이라고 그럽니다. 일반 농사져도 뭐 원예채소나 무슨 특용작물이나 이런 게도 작목반이 있고 어촌은행에 가면 어촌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복농사 작목반을 운영하면서 복밭은 제가 얼마든지 드릴 테니까 하시라도 오십시오. 오시면 무상으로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농사라는 게 또 어떻습니까? 모자리 때부터 물, 뭐 거름, 태양, 빛 모든 것을 조건을 맞춰주고 수확할 때까지 혹시 벌레가 안 덤비나 병은 안 났나 뭐는 조건에 안 맞는 게 있나 노심초사해 가면서 정성을 들여서 하지요.
근데 여기서 잠깐 이제 짓는다는 말을 좀 잠깐 좀 생각을 해보고 가야 되겠습니다. 물건을 만든다 그러죠. 근데 짓는다 그러는 게 있어요. 뭐를 짓는다고 할까요? 예? 예. 농사 짓는다, 맞아요. 예, 농사 짓는다 그래요. 밥도 짓는다 그래요. 옷도 짓는다 그래요. 집도 짓는다 그래요. 밥 만드는 거잖아요. 옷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농사도 벼를 만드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집도 만드는 거예요. 근데 만든다와 짓는다는 가만히 들어보면 정성이 조금 좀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아무튼 밥을 지으면서 가족들의 건강, 뭐 이런 영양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물, 불 이런 것도 잘 맞춰야 밥이 되지. 그렇지 않고 잘못하면 삼층밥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정말 농사를 짓듯이 복도 그렇게 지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봉사활동 오는 분들에게 그러죠. 우리 원각선원에도 계속 오지만 그거보다는 내 가까운 곳에, 내 사는 곳, 내가 생활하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 여러분들은 이제 보면 동사무소에 가면 사회복지직 전담직 공무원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에게 내가 어디 어디 사니까 내 주위에 불우한 사람들이 있으면 좀 가르쳐달라. 그래서 뭐 노인 수급자라든지 뭐 소년 소녀 가정이라든지 뭐 장애인 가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불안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나가서 내 능력껏 내 힘 닿는 대로 도와야 된다. 나눠야 된다. 나눈다는 말은 좀 저는 괜찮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방금 말씀드렸듯이 봉사한다거나 베푼다거나 뭐 기부한다거나 그런 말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은 맥락에서 나누는 거는 맞아요. 근데 베푼다는 생각은 그건 늘상 왜 이제 뭐 본분들 많이 들으셨죠? 뭐 무주상보시 무주상보시 하는데 그 뭐 어려운 한자만 하지 말고 베푼다는 말, 베푼다는 생각 자체가 무주상보시가 아닌데 나눈다는 거는 괜찮아요. 그 다음에 뭐 기부한다, 후원한다, 거기에도 그 자신의 의지가 담겨 있단 말이에요. 그건 무주상보시가 아니에요. 그리고 하던 일도 멍석 깔아놓으면 안 한다는데 안 해본 일은 멍석을 깔아줘도 못해요. <laughs> 나누고 하는 것도 안 해본 사람은 못해요. 그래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이런 말씀을 한마디씩이라도 들은 사람들은 옆에 사람들에게 그게 포교 아닙니까? 나 혼자만 복 짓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복 짓게 하면 그 복 짓게 하는 것도 내가 복 짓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전해주는 것도, 부처님 말씀을 전해주는 것도 그 복 짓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뭐 요새는 이제 뭐 그걸 뭐 행복 바이러스 그래요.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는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전염시키는 게 좋겠지요.